노트북의 전원이 켜지지 않고 검은색 화면이 표시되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일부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하여 컴퓨터가 켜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다양한 상황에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보여줍니다. 먼저 노트북을 ASUS 에이씨 어댑터로 삼십 분 이상 충전한 후 다시 시작해보세요. 디스플레이에 여전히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으면 먼저 하드 리셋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원 표시등이 꺼져 있고 표시되는 화면이 없는 경우 등 대부분의 문제를 이 유용한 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와 같은 모든 외부 장치와 어댑터를 제거합니다. 전원 버튼을 사십 초 동안 길게 누릅니다. 이제 어댑터를 연결하고 노트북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지 시도해보세요. 전원 표시등이 켜진 상태로 화면이 표시되지 않으면 기능키와 에프 식스, 밝기 키를 눌러 모니터 밝기를 높입니다. 노트북을 외부 모니터에 연결해 볼 수도 있습니다. 기능키와 에프 에잇, 외부 디스플레이 모드로 전환을 눌러 디스플레이를 두 번째 모니터로 전환합니다. 이렇게 하면 문제가 설정에 있는지 아니면 화면 디스플레이 자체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 조합 키 눌러 디스플레이 설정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ASUS 로고가 표시된 후 화면이 표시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컴퓨터 전원을 켭니다. ASUS 로고가 표시되고 컴퓨터가 강제 종료될 때까지 전원 버튼을 십오 초 동안 계속 누릅니다. 강제 종료를 삼 회 반복합니다. 그런 다음 노트북을 다시 시작하고 윈도우즈 복구 환경으로 들어갑니다. 고급 옵션을 선택한 다음 문제 해결을 선택합니다. 단계별 지침을 따라 안전 모드로 들어갑니다.
안전 모드 사용을 선택합니다. 이제 성공적으로 안전 모드로 들어가면 화면 모서리에 안전 모드가 표시됩니다. 이후 노트북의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관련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하세요. 여전히 노트북을 켤 수 없고 화면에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으면 현지 ASUS 고객 서비스 센터에 연락하여 기술 지원을 받으세요. ASUS support 채널을 구독하세요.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